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경기입니다. 이제 저희 팀에서는 저 포함해서 3명이 남아있고요. 2명 남아있는 상태인데, 네, 반갑습니다.
또 만나네요. 네.
이번에는 제가 지난번에 졌었죠?
네.
이번에는 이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나쁘지 않아.
좋은 거 같은데?
나쁘지 않아.
나도 좋대.
가운데 맞아요.
그래, 대충 봐요.
아, 나 이거 벗겨라.
나이스.
여기서 만날 수 있겠니?
아, 이게 가운데가 아니라 그래.
저 분명히 여쭤봤습니다. 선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아까 선 일부러 버려. 그래서. 비껴서.
나이스.
와, 거짓말.
저 좀 진지하게 칠게요.
네.
아, 못 땡겼어.
나이스. 어머나?
양방이 되는데?
오, 좋겠다.
오.
이야!
양방.
이야, 이거 막히냐?
까비. 까비.
나이스.
이야.
어? 안 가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쫄지 마, 유라야. 유라야! 쫄지 마!
아비.
오케이. 이 묘한 긴장감.
길어질
쫑킹.
야. 어?
뒤로, 뒤로, 뒤로.
와. 와.
아.
예비.
회전이 안 타냐?
안 탔다. 와.
나이스.
자, 탐색전 끝났어요, 준영 씨.
아니. 아,
왜? 아.
저.
오!
맞습니다. 나이스.
아, 못 풀었다.
자, 좀 어렵게 나오네. 풀어야지요.
야!
와.
이게 없어? 아, 이슈 있죠. 오, 야, 이거 살벌하다 경기가.
자.
이런 식으로.
끄는 게 아니야 이거는. 90도가 아니잖아.
예? 하나 배웠습니다. 너는 말을 해야 잘하는 것 같아. 이것도 좀 말 좀 하고 쳐라.
아, 너무 좋았다.
까비.
회전만 좀 탔으면 내가.
어? 어, 내려.
야, 뒤에 흰 거 조심해라.
머리.
시원하. 오래. 아, 빠졌다.
다음 생에 빠졌지? 그렇지. 이야! 풀렸다, 풀렸어.
아니야, 안 풀었어.
어디냐?
두 번은 안 빠뜨려.
투로, 투로, 그렇지.
와우.
오.
까비. 디펜스라는 한번 살짝 바뀌어서.
아, 길다.
위.
잘 굴러요, 잘 굴러요, 잘 굴러요.
쭉.
아, 깜짝이야.
야,
기가 막힌다.
이렇게 나와가면 이거 어떻게 치니?
울면 또 들어가는데 저거. 갑자기 질질 울고.
어떻게 치라고?
오.
이렇게. 까비.
아, 미치겠네.
자, 누나 헤맬 때 가자. 아, 제 웃음이 혹시 들렸나요?
짱골, 짱골.
아, 곰상.
앞골, 앞골.
뭘 친 거야?
한 번에. 아, 3로 갔구나. 역시 고수다 누나.
나이스.
아니야. 멋있다.
호호, 역시.
아, 짧다.
너무 짤, 너무 짤.
오! 와!
오!
제발요 누나.
야.
이거는 근데 죽어도 가야 될 것 같아.
아, 어렵다.
이야! 우와!
나 자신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생각이 있어.
아, 저게 된다고?
어머나, 얘 좀 보세요.
와.
오, 그렇지.
얘는
아, 잘한다. 내 거야 이거는.
무한동명, 무한동명.
한 번 더, 한 번 더. 정확.
야, 아, 짧냐?
화이팅!
공 어려워.
화이팅!
또 한 사람의 웃음을 제가 앗아갔네요.
아직 아닙니다.
어?
그렇죠.
아.
긴장하지 마.
그렇지! 진짜. 오!
3로 치고 싶어 나 이런 거.
미치겠다.
오늘이 그날인가?
왕이 될 상인가? 야,
진짜. 힘 조절 완벽.
누가 보면 내가 아유.
오.
오, nice shot. Nice shot. 지렸다.
Nice. Good shot.
그래, 이거 한 번 풀리면 이게
이렇게 질 순 없지.
그렇지.
절대 네버 방심하면 안 돼.
보여줘.
뭐요?
꼴딱?
아, 깜짝이야.
까비 까비.
완전히 일자. 킹자. 완전히.
아, 예민해.
정면대에서.
오!
와, 즐겨 이 상황을.
격돌.
어? 다음 상대가 보이네요.
아! 언니!
기다려, 기다려. 아.
그렇지.
지금 이미 이겨있다 생각해요.
진영아.
아.
야!
알아서
나.
빠진다.
지현아.
미안합니다.
쌍, 쌍, 쌍.
승주 씨도 미안해요. 은성 씨도 미안하고
아, 예.
아, 네.
희선 씨도 미안해요.
아, 이거.
와우! 오?
어?
미쳤다. 얘 미쳤다. 아, 까비인가?
아, 좋았다.
까비.
짤.
좋은 주제.
와.
나이스!
안 돼, 안 돼!
와, 차분하게 가자, 차분하게.
어?
여기!
안 돼!
안 들어가.
길게.
어?
아, 됐다. 회전 맞다.
회전, 회전, 많아, 많아.
풀리고.
아!
아, 까비.
아니, 쿠션 먼저 가서 먼저 하나 빼야 이길까 말까 한 게임이야 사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한 개만 하면 돼.
그렇지.
나이스!
아, 미치겠네.
쿠션!
쿠션이라고?
야, 짧게 친 거니?
어?
짧게 얘기가 돼버렸네.
아니요, 뭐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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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대박!
아니야.
큰일 났는데?
죄송합니다.
미치겠네.
칠 아닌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야, 샷.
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아이고.
아이고.
앞자리, 앞자리, 앞자리.
앞자리 무조건 앞자리.
아.
대바지 좋아요.
언니, 괜찮아.
아, 싫어.
제가 논다는 보장이 없어.
못 보겠다.
아.
됐어, 됐어, 됐어.
짧아?
짧아, 짧아.
언니 왜 안 닦았어?
와, 진짜.
와.
신은 아직 내 편이야. 와, 조금만.
좀.
아, 기냐 이게 오히려?
길어, 길어, 길어.
와, 기네.
길어, 길어, 길어.
막아.
저리 가!
감사합니다. 나이스.
숨어버리지.
가! 한 개! 언니 쿠션 가자!
Good shot.
좋아, 좋아! 쿠션?
짧아, 짧아, 짧아.
아, 없지.
저거야.
아.
오, 아니야, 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
지금 모든 관객들이 일어났어요.
살짝 짧게 들어갔어.
혹시 몰라요.
살짝 짧게.
괜찮아, 괜찮아.
아, 어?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짧아, 너무 짧아!
아니 왜?
야! 너무 짧지?
아니 이걸
아, 너무 의식했나봐.
이거 세울까? 통째로?
예민하게 가봐.
객기.
언니는 가능할 수도 있어요.
아,
예.
찬스볼?
괜찮아.
오? 찬스볼?
야! 길어, 길어.
없어.
뭐야, 이게 어떻게 안 나와?
없어.
어려워.
아, 진짜 어렵다.
We are the world.
난 짧게밖에 없어요.
이거?
자, 내 손을 잡게.
아니요, 아니요. 이쪽으로. 저기 코너를, 언니 코너를.
We are the worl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칠 때는
될까봐 그래. 근데 자꾸 체스 하죠.
찬스?
공이 서지도 않았는데 체스하니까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리잖아.
옆돌, 옆돌, 옆돌. 야, 무일리.
서초동장 무일리.
무일리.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갑자기.
너무 얇은데?
야!
고생하셨습니다. 힘들었다. 힘들었어.
안아줘, 우리 안아줘.
우리 팀 너무 좋았어. 자, 힘들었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좋았습니다. 네. 지난번에 졌으니까 이번엔 제가 이기는 게 운이 좋았죠.
아, 네, 잘 쳤습니다.
네. 네, 오늘 누나 역할은 여기까지고요. 응원하시면서 몰빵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마지막 경기가 될지 뭐 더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시 내일 경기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